지금도 가면 갈 수 있는데, 자키. 자키?
한 더. 자기.
한 더 가.
조금 빡세게 땡기긴 해야 돼.
안 오겠지, 여기 설마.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요? 음, 없어요. 안전지대 밀배만 아니면 좋겠다. 바로 먹고 뛰어야 돼요, 장순홍. 붙으면 우리 못, 못 봐줘요.
내가 견제 사격 중.
한 놈 기절.
자, 바, 바다에 뛰어든다. 장순홍 어디 가요? 아, 바다에 있는 거구나.
바다.
애들 왔거든요? 아이템 먹고 그냥 빠지세요, 바로.
에미사고요, 이거.
네, 먹고 빠지세요, 바로.
기절한 거 사망.
먹고 빠지시기만 하면 돼요. 저희 물에 뭐 기대하고 있, 기다리고 있으니까.
물 들어간 애들 나오는 거 잡아야겠다.
이 오른쪽으로 나오세요, 오른쪽으로. 바로 가까운 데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바로. 바로 타세요.
나 에미사고여서 안 먹었어요, 그냥.
아, 드시지. 쟤네가 먹는데, 그러면.
에미사고 못 쓰겠더라고, 내가.
쟤들이 먹으면 난감한데. 물에 다 비 나왔어요.
쏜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쏴줘요. 저희 가야 돼요.
가야 되는데. 오 초 남았어요. 가야 돼요.
칠십오 나무 뒤.
왔어요.
저 하나인 것 같은데? 어, 아파라. 뭐야? 버그야, 뭐야, 이거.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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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칠십오 나무 뒤는 하나, 하나만 봤거든요. 나머지 확인을 못했어요.
둘이야, 둘.
기절인데.
살리고 있을 거예요, 지금. 둘일 거예요. 오른쪽으로 나오는 하나 있었고, 왼쪽에 엎어지는 하나.
그럼 살리고 있겠다.
음.
그러겠네요.
쟤네 안전지대 맞아요?
애매, 애매?
걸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잘. 어,
카가옹은 오른쪽 봐줘요. 이 말고. 이게 두 분이 째고 있으니까. 뚝배기 날라갔네. 버그 때문에 안 나옴, 안 되어줘서. 아. 안 보이죠, 걔들. 안 나오죠. 보여요?
살짝.
나왔어요.
쏘세요. 제가 딱 걸치, 걸치, 안 되나 보다. 사망.
킬.
둘 다 사망, 둘 다 사망.
뭐 아무것도 없네. 음, 창고네. 이거 저희 돌죠? 내려오셔서. 내려오세요. 그만 쏘고. 돌아야 돼요.
아, 하나 기절시켰는데?
뭐 지금, 지금 안 가면 못 붙어요. 돌아야 돼요. 저희 멀어가지고 못 가요. 죽었어.
죽었어.
구상 없, 창고뿐? 창고까지 가야 되거든요. 지금, 네, 지금, 지금, 총 쏠 때. 이게부터 안전지대. 창고 조심해요. 아, 안에 있을 것 같아. 저 맨 왼쪽 창고는 있어요.
쟤네들 저 집 쪽에서, 어,
어, 나 그로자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이거 센가?
개쌤.
그러자.
반대쪽 창고 보고 있어.
엄청나죠.
그로자 연발 써야 되죠, 연발.
예.
반대쪽 창고, 반대쪽 창고. 입구에서 누- 쬐고 있어, 여기.
나왔어요? 오케이, 확인.
뛴다. 뛰었어요.
뛰면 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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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이스.
자.
나이스.
와,
좋았다.
아, 나, 나만 혼자 간디였어, 이씨.
<laughs>